이번 뉴스는 Bo Hines가 트럼프 대통령의 디지털 자산 위원회에서 사퇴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는 CEO로서의 책임에 충실했지만 이번 결정은 쉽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인즈는 18세부터 암호화폐 분야에 관여해 왔으며 부상으로 인해 대학 미식축구에서 정치로 진로를 변경했습니다. 이번 사퇴는 위원회가 180일 보고서를 발표한 직후 시장 규제 방안을 제시하는 시기에 이루어졌습니다. 그의 사퇴는 패트릭 윗에게 새로운 목소리를 부여하며 상원에서 논의 중인 디지털 자산 시장 구조 법안과 같은 앞으로의 입법 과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하인즈는 US Strategic Bitcoin Reserve의 진전을 자신있게 지켜보고 있으며 법률이 시장 효율성과 혁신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사퇴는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사퇴 후 하인즈는 50건 이상의 직업 제안을 받았고 Tether USA의 CEO로 임명되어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인 USAT를 홍보할 계획입니다. 그는 미국 최초의 연방인가 스테이블 코인이 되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인즈는 스테이블 코인 산업의 미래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으며 금융 분야의 토큰화가 가속화되면서 1조 달러를 초과하는 시장 가치를 예측하고 있습니다.